안녕하세요. 세나 읽어주는 남자 강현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내가 권하는 것은 모든 사람을 위해 간구와 기도와 중보의 기도와 감사를 하라는 것이다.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그렇게 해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함과 거룩함 가운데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려는 것이다. 이것은 우리 구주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다. 그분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깨닫게 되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시다. 그분은 모든 사람을 위해 자신을 대속물로 내어주셨는데 이것은 적절한 때 주어진 증거다. 이것을 위해 내가 믿음과 진리 안에서 전파하는 사람과 사도, 곧 이방 사람의 선생으로 세움을 입었다. 이것은 진실이요 거짓말이 아니다. 그러므로 나는 각 곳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 없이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길 바란다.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한 옷을 차려입고 겸손과 정절로 자기를 치장하고 따은 머리나 금이나 진주나 값비싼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착한 행실로 치장하길 바란다. 이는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고백하는 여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다. 여자는 온전히 순종하며 조용히 배워라. 나는 여자가 가르친다거나 남자를 지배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여자는 조용히 있어야 한다. 이것은 아담이 먼저 창조됐고 하와는 그 다음에 창조됐기 때문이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라 여자가 속임을 당하고 죄에 빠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여자가 정숙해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자녀를 낳음으로 구원을 받을 것이다. 바울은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면서 특히 왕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위한 기도를 당부합니다. 당시 로마 권력자들은 성도들을 악랄하게 핍박했기 때문에 이 조언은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신을 죽이는 무리들을 위해 기도하신 예수님처럼 복음으로 변화되어야 할 세상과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변화는 지적하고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한편 바울은 교회 안에서 남녀의 태도에 대해서도 가르칩니다. 남성의 권한이 절대적이던 시대에 교회 안에서는 여성이 가르치는 역할을 할 만큼 존중받았지만 때로는 그로 인한 혼란도 있었기에 특별히 조언한 것입니다. 핵심은 내면의 거룩함을 추구하라는 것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하나님의 사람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이고 겉모습보다 내면을 거룩하게 가꾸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진리가 사라져가는 세상을 대하는 방법은 지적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내 개성, 내 감정을 앞세우는 시대에 나는 겸손과 거룩한 태도로 모범을 보이고 지적하기보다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영혼에 주가 주신 꺼지지 않는 빛이 있네. 오직 주님께 우릴 드릴 때 그 빛을 밝혀 주시리라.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절망에 빠진 형제의 맘에 꺼져만 가는 빛이 있네. 주님을 떠나 방황하는 자매도 그 빛의 생명 잃어가네. 이제 일어나 어둠 속에서 고통받는 자 일으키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우리 맘속에 밝게 빛나는 주를 향한 사랑 빛이 있네. 그 빛 모아 주께 기도드릴 때 응답하시리 신실하게. 이제 일어나 연약한 자들 그들의 아픔 감싸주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이제 일어나 연약한 자들 그들의 아픔 감싸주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